문어의 꿈이란 노래를 들어보신 분이 있을 겁니다. 오늘 저는 문어의 꿈이란 노래를 처음 들었는데 이 문어의 꿈이란 노래를 들으면서 저의 삶을 비춰봤습니다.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나는 문어, 잠을 자는 문어, 잠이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 높은 산에 올라가면 나는 초록색 문어, 장미 꽃밭 숨어들면 나는 빨간색 문어, 횡단보도 건너면 나는 줄무늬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야야야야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덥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이거는 이 문어로 비유된 한 사람의 삶을 말하는 거죠. 삶의 현실이 그 외로움, 고독과 춥고 덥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하고 그런 누구나 자기 고독 가운데 느낄 수 있는 삶의 모습이죠. 그러나 꿈을 꾼답니다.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참 우울해. 우울하지만 단풍놀이 구경 가면 나는 노란색 문어, 커피 한 잔 마셔주는 나는 진갈색 문어, 주근깨 꼬마와 놀면 나는 점박이 문어, 밤하늘 날아가면 나는 오색찬란한 문어 되는 거. 깊은 바닷속 너무 외로워. 야, 그런 우리 삶을 빗대서 이렇게 이런 노래가 있었네요. 이런 노래를 보면서 제 삶을 빗댑니다. 오늘도 먼지를 뒤집어 쓰면서 일을 하면서 나는 먼지입니다. 먼지인 나 자신을 보면서 요새 깊은 그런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그런 갈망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노동의 삶에서 벗어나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 복음 전하는 삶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거죠. 문어도 꿈을 꾸는데 먼지의 티끌 같은 나를 하나님 빚으셔서 당신의 원대로 사용하시는 그릇이 되게 하시고 보배인 그리스도를 닮는 그릇 되게 하옵소서. 문어도 꿈을 꾸는데 나도 꿈을 꿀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